쿤킴입니다. 방콕 갔다가 이제 푸켓 도착했어요. 어, 마찬가지로 뭐 일주일밖에 안 됐지만은 갈 때는 그 백신 접종 증명서도 안 봤어요. 올 때는, 올 때는 백신 증명서 보더라고요. 근데 테스트는 전혀 없었어요. 테스트 전혀 없었고, 방콕하고 이제 푸켓하고 다른 거는 뭔가 하면은, 방콕은 큰 클럽이든 작은 클럽이든 또 클럽, 통로에 있는 클럽이나 이런 클럽들은 테스트 진단 키트를 하고 들어가요. 그래서 아예 못 들어가요, 걸린 사람들은. 만약에 푸, 푸켓의 빠통비치에 만약에 테스트하면은 못 들어간 사람들은 엄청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방콕이 오히려 더 안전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대중 없어요. 소이 카우보이 터치도 안 하고요. 어쨌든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쿤킴입니다. 지금 네, 방콕 가요. 방콕. 지난주에 갔다 왔는데 일주일 만에 또 가요. 네, 가는 이유는 투표하러 갑니다. 오늘이 이십오일이거든요. 이십오일. 지금 사전선거 기간이에요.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방콕 주태국 대한민국 대사관 이 층에서 투표 가능하고요. 미리 신청했고 이제 확인까지 했는데 이제 와서 신분증 가져와서 하면 된대요. 투표하러 갑니다. 투표하러. 여러분도 투표 꼭 하세요. 어, 방콕 가는 김에 이제 지난번에 제가 지금 현재 상황은 말씀드렸어요. 간단하게 영상 찾아보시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 원래는 이제 비행기 타려면은 여기 국내선, 태국 현지 국내선 기준 말씀드릴게요. 푸켓, 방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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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켓. 오늘도 역시 백신 접종 증명서도 <laughs> 보자고 안 했어요. 지난번에 제가 가, 부, 방콕 갔다 올 때는 어, 보자고 하더라고요. 백신 접종 증명서. 근데 갈 때는 보자고 안 했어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푸켓에서는 보자고 안 해요. 여기는 돈무앙이에요. 돈무앙. 수완나품이 아니고. 지난주 왔을 때는 이제 수완나품으로 왔거든요. 오늘은 이제 돈무앙으로 왔어요. 왜냐면은 어, 보니까 여기가 더 가까운 것 같더라고요. 길이 더 좋은지. 카드 한국에서 생활하다 보면은 대부분 또 뽑았어요. 만바트 뽑았어요. 만바트면 이제 삼십오만 원?
한국에서는 뭐 큰 돈 아닐 수도 있지만 태국에서는 큰 돈이에요. 삼십오만 원이. 웬만하면 다 됩니다. 이 정도. 대한민국 대사관 또 처음 와보네요. 해외 살면서. 푸켓은 대사관이 없어요. 여기 이제 대한민국 대사관이에요. 대사관. 어, 와보니까 벌써 오늘 어, 투표하러 오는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만 투표하는 게 아니고. 여기 써, 써있네요, 저기. 제이십 대 대통령 재외선거 재외투표소 입구라고 되어 있네요. 벌써 입구에서 찍는데도 사진 못 찍게 해요. 여러분도 이제 한국 계시는 분들도 예, 투표 꼭 하시기 바랍니다. 뭐 누구나 다 한 표가 있잖아요. 뭐 하고 안 하고는 뭐 다 자유겠지만은 어떤 나라들은 투표권 자체가 없는 나라도 있고 자유라는 게 없는 나라도 있어요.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하세요. 푸켓에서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방콕 가서 비행기 타고 한 시간 반이니까 택시 타고 또 거의 한 사십 분 왔거든요. 네. 투표했습니다. 기분 좋게. 기분 좋게 투표, 투표하고. 아, 감회가 새롭네요. 한국에 있을 때도 대선 투표할 때 한 번인가? 아, 진짜 급한 일이 있어서 못 갔어요. <laughs> 해외, 해외까지 나와서 이렇게 투표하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아, 네, 투표했어요. 어, 생각보다 사람 되게 많이 와요. 생각보다 사람 되게 많이 오고, 어, 지금도 막 올라오면서 이렇게 다 사진 찍으면서 올라옵니다. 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파이팅입니다, 대한민국. 확실히 해외 와서 투표하니까 남다르네요, 기분이. 뭐 국뽕이라 그러나요? 차오르는데요? 예. 아, 그리고 투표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한국 분들 역시 최고입니다, 한국 분들. 투표하시는 분들 엄청 많더라고요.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오 일이거든요. 오늘 이십오 일 금요일인데 어, 투표하는 사람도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한국 분들 역시 최고입니다, 최고. 여기 지금 그래서 투표한 기념으로 코리아타운 와 있어요. 코리아타운. 혹시 태국 방콕 여행 오시는 분들 여기 이제 코리아타운이거든요. 여기 보세요. 후덜덜합니다. 저 사실 어, 감동이에요. 왜냐면 푸켓에는 이런 데 없거든요. 푸켓에서 한국 식당 있긴 있어도 띄엄띄엄 있는데 여기는 보세요. 자, 이름은 굳이 얘기 안 할게요. 어, 여기 뭐 한국 식당 이렇게 수쿰빗 프라자라는 데인데 여기 아, 제가 몇 번 왔어요. 저도 몇 번 왔는데 아, 또 낮에 와보니까 또 남다르네요. 또 감회가. 아, 그래서 다 한국 식당들이에요. 코로나에도 한국 식당들은 잘 된대요. 왜냐면 여기 다 모여 있으니까 뭉쳐서 잘 사는 것 같아요. 어, 한 군데서 다 해요. 안에 웬만하면 다 있어요. <laughs> 다 비비큐도 그 삼겹살 같은 거 하면서 뭐 짜장면도 있고 뭐 전 같은 것도 있고. 한국은 보통 전문적으로 하잖아요. 여기 이제 해외는 그런 것 같아요. 한 가게에서 웬만큼 웬만한 걸 다 같이 다 해요. 중국도 그렇거든요. 짜장면도 있고. <laughs> 그래서 저기 낙지집이라고 있는데 거기 이제 아 낙지볶음 먹고 싶어가지고 갔더니 어 종류가 너무 많아. 그래서 아, 안 들어갔어요. <laughs> 별게 다 있어요. 그래서 안 들어갔어요. 여기 설빙도 있어. 설빙. 이게 설빙하고 랜드마크죠 뭐. 충만치킨, 뭐 아리랑, 어, 뭐 제가 뭐 다 가본 건 아니라 가지고 어디라고 어디 식당 좋다고 말은 안 할게요. 다 잘 돼야 되니까. 뭐 개인적으로는 제가 말해도 이렇게 유튜브상에서 뭐 어느 식당이 맛있다 이런 건 좀 그런 것 같아요. 다 맛있겠죠 뭐. 다 한국 분들이 하는 건 거의 뭐 한국 분들이 하는 거 아니겠어요? 호박 식당도 있고. 어 분위기 좋아요. 팁입니다, 팁. 그리고 여기 맞은편에 소이 십일, 십삼? 어, 맞은편이 십삼이거든요. 십삼, 십일, 뭐 십오 이렇게 있거든요, 맞은편이. 거기도 이제 한국 식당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거긴 제가 안 가봤어요. 그래서 숙소를 항상 이쪽에만 잡아가지고 소이 저쪽으로 안 들어가 봤어요. 거기 한국 분들 많이 계신다고 하던데. 그리고 또 뷔페도 있어요. 그래서 아 고민이에요 지금. 뷔페를 먹을지, 어? 뷔페를 먹을지 그냥 이 박 이 일 동안 오자마자 투표하고 마사지만 했어요. 확실히 방콕이 진짜 다양하네요. 방콕이 다양해요. 푸켓은 사실 너무 단순하거든요. 마사지 패턴이 그냥 태국 마사지 가게, 그냥 타이 마사지 가게, 이게 다거든요. 그냥 오일 마사지 좀 있고. 확실히 방콕이 다양합니다. 마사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방콕이 나을 수도 있어요. 푸켓은 휴양, 휴양 목적이 강하죠. 한국식 마사지도 있잖아요. 베트남, 한국 사람들이 하는 이제 마사지 가게죠. 엄밀히 말하면 한국 분들이 하는 마사지 가게인데 베트남식 뭐 바버샵이라고 하나요? 이발소? 이발소라고 하면 마사지 뷰티, 마사지 뷰티라는 게 더 맞겠네, 이발소보다는. 어떤 외국인이 바버샵이라 그러면 아 이게 바버샵 아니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투표 얼마 안 남았죠, 한국도. 예, 다들 투표 꼭 하시고요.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어, 뭐 필요한 것들은 제가 여기 동영상 카드로 다 붙여. 다양하긴 한데 이제 마음은 사실 푸켓이 편하고, 여기서 뭐 이것저것 막 진짜 돌아다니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방콕도 괜찮은 것 같아요. 두 번 연속 왔잖아요. 지난주에 왔다가 이번 주도 왔는데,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푸켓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